나 그냥 저 멀리 갈란다고.
<laughs> 이겼다 씨발. <laughs> 미친 새끼야. 아, 총이 없다.
여기 M4 있어, M4.
따따따따.
M4 있어, 여기.
어디 해변상 안에?
야, 계단 있는데 사람 있다. 야, 계단 있는데 사람 있어.
어, 봤어, 봤어. 잡으러 간다.
총 있어?
총 없어, 지금.
오예! 공킬!
야, 나 총 줘야 돼. 나 총 줘야 돼.
여기 총 있어, 총.
응, 없어.
M4 있어, M4, M4.
이젠 없어. 여기 싸이가 있네, 싸이가. 에라 모르겠다 나는. 내 목숨과 형키를 바꾸고 싶은데.
<laughs> 죽었다, 저 새끼.
아니야.
내가 여기서 먹어줄게, 여기서. 됐지?
정문, 이 계단. 살려, 살려, 살려. 두 명, 두 명, 정민 두 명.
뛰는 거 보세요. 아시겠어요?
팡, 팡, 팡.
아, 위험한데? 바로 살아나자마자 저쪽으로 빠져. <laughs> 총알이 없어요. 아시겠어요?
<laughs>
얼, 잘하셨어요?
나이스. 팡, 팡, 팡.
아, 위험한데? 바로 살아나자마자 저쪽으로 빠져. <laughs> 총알이 없어요. 아시겠어요? 얼, 잘하셨어요.
나이스.
인정합니다. 빨리 빨리 죽여, 죽이고 와, 죽이고 오라고. 중요합니다. 아시겠어요? 보다 중요한 저 살리세요 이제.
아,
어? 잠깐만, 얘 머리가 덜렁덜렁덜렁덜렁 거린다, 얘.
아저씨. 아, 뭘 그걸 보고 있어. 피 있어요, 아저씨?
진통제 하나 있는데? 아, 저기 시체 털면 나오겠지.
이거 살리려다 죽었잖아.
네.
소변장 뚫렸다, 이성민.
야, 방으로 튀었다.
네, 계단 지키고, 아니, 방으로 뛰어. 파밍부터 해.
한 88인데.
나 총알, 5탄 총알 없다. 일로 와. 버리고 가.
지금.
버리고 가. 아, 빨리 잡아, 위에. 위에 빨리 잡아. 한 명 남았어.
잘 싸우시는데.
아, 빨리 잡아, 위에. 위에 빨리 잡아. 한 명 남았어.
시야 안 보여요. 그냥 누워 계세요. 아, 이거 뒤통수 근질근질한데?
아, 빨리 잡아줘.
아, 좀 누워 계세요.
무서워.
들어가면 죽는다고요.
무서워.
아, 폭 까드릴게요.
알았어.
아저씨, 아시겠어요?
어, 폭 가주세요. 폭 가주세요.
온다.
빨리!
살려드렸죠?
빨리!
아시겠어요?
빨리! 빨리!
이야.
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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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조용히 안 해!
빨리!
죽을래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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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
씨발.
어디서 귀여운 척이야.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. 나이를 생각하셔야죠. 아시겠어요?
아, 존나 웃기네. 와, 4킬 했어. 나 순식간에.
야, 잘한다.
잘했어요. 칭찬해드릴게요. 진정하시고 지붕 보시라고요. 진정하시고.
아, 지붕 보고 있어요.
아시겠어요?
지금 4배로 째고 있어요.
아시겠어요?
오면 뒤지는 거예요.
그러다 죽으면은 아시겠어요?
대탄까지 껴서.
그러다 죽으면 저는 뒷일 모르겠습니다. 아시겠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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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겠어요?